다음에 이제 무차원수 보도록 할게요. 아까 제가 절대 단위 차원, 중력 단위 차원, 그 다음에 무차원수 있었잖아요. 설명을 할 때. 절대 단위 차원은 MAT, 중력 단위 차원은 FAT, 무차원수는 차원이 없다. 그런 걸 얘기하는데 무차원수는 자주 나오는 거고 MAT랑 FAT는 뭐 이런 것들은 자주 나오는 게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주 나오는 거니까 별표가 3개인 거죠. 그리고 안 나와도 다른 문제를 풀 때 굉장히 많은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무차원수는. 무차원수를 단독적으로 문제를 낼 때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차원수의 개념을 보면은 차원이 이제 서로 상쇄되는 것을 이제 무차원수라고 하는 거죠. 특 비중 같은 것들. 차원이 서로 상쇄된다. 근데 이제 무차원수의 종류를 보면 레이놀즈수, 이게 이제 좀 대표적인 거죠. 우리가 소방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층류와 난류를 이제 구분하는 척도로 삼는다. 그래서 2100 이하, 뭐 2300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이하인 경우에는 층류, 2100에서 4000은 천이 영역, 4000 이상은 이제 난류 영역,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레이놀즈수에 적용을 해줘가지고 층류와 난류를 구분을 한다라는 거고요. 레관점이라고 해서 외우라고 하셨죠. 레관점, 레이놀즈, 관성력, 점성력. 외우실 때는 그 기준을 잡고 외우는 게 좋아요. 어차피 우리가 다 암기할 수 없으니까 앞글자만 따서 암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레, 관, 점 이런 식으로 뭐 어쩔 때는 이렇게 갔다가 어쩔 때는 이렇게 갔다가 하면은 진짜 이건 <laughs> 나중에 이제 재미없어지는 거죠. 헷갈리기만 하고. 그래서 한 번에 틀을 꽉 잡고 그 방식대로 <laughs> 암기를 하시면은 이제 더 쉽게 암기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 로보트 뮤, 로보트 뮤, 이게 이제 뮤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점성력은 이제 잡아두려는 힘, 관성력은 나아가려는 힘, 거기서 이제 나타내지는 무차원수가 이제 레이놀즈 수다. 그리고 레이놀즈 수는 좀 강제대류에 이제 강제대류에 적용하는 거죠. 뒤에서 배울 그라쇼프 수는 이제 자연대류에 적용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강제대류의 개념, 자연대류의 개념으로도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누셀수라고도 하고 너셀수라고도 하고요. 다음으로 배울 거는 화염의 이제 대류연저에 대한 현상, 대류열전달 현상을 표현하는 무차원수죠. 그래서 누대전이라고 이제 암기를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소방에서 응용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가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소방에서 응용. 여기 이제 화염과 대류열전달을 표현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프란틀수. 프란틀수도 이제 흐름과 열이동의 관계를 정하는 무차원수라 돼 있잖아요. 그래서 프운열, 프운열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암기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운동량 퍼짐도랑 열적 퍼짐도가 있는데 대류랑 열전도로 이제 나눌 수도 있어요. 대류랑 열전도로 간단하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프란틀수가 1보다 큰 경우, 프란틀수가 1이랑 같은 경우, 프란틀수가 1보다 작은 경우. 프란틀수가 1보다 크다고 하면은 대류가 크고 전도가 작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액체, 기체, 고체 중에 뭐일까요? 대류가 크고 전도가 작다. 아, 이거 벌써 적어버렸다. <laughs> 액체. 대류랑 전도가 같다. 그리고 크다. 프란틀수가 1보다 작다. 전도의 영향이 크다. 뭐 이제 금속의 경우인데 좀 액체 금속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고체는 흐르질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액체 금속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프란틀수의 크기에 따라 가지고 이게 유체인지 기체인지 그리고 액체 금속, 액화금속인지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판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프루드수, 이거는 이제 화염의 관성력의 크기를 나타낸 이제 무차원수인데 중력과 이제 관성력을 나타낸 거죠. 보면은 화재가 딱 발생을 했어요. 슉. 그러면은 이제 부력 같은 것들에 의해서 밀도도 작아지고 하니까 올라가려고 하겠죠. 관성력, 올라가려는 관성력. 근데 중력이 있잖아요. 이게 중력이고 관성력이고.
이런 것들에 대한 관계다. 그거를 이제 프루드수로 나타낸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또 그 back layering, 역기류에서도 이제 프루드수 같은 것들이 또 적용되기도 하고 그래요. 소방에서 적용하는 부분이 뭐가 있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프루드수도. 그래서 외울 때는 푸관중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암기를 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이제 그라쇼프수. 아까 레이놀즈수는 강제대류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라쇼프수는 자연대류의 개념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라쇼프수는 급우동이라고 이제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재가 발생을 했을 때 연기가 발생을 하는데 그 연기 같은 것들이 이제 부력 플룸 일어나는 것들을 현상을 설명을 할 때 이런 이제 그라쇼프수를 이용해 가지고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연기의 유동, 부력 플룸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할 때 그런 것들에 관련된 이제 무차원수다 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사실 이거를 암기하는 건 좀 쉽지가 않아요. 관계식을. 대신에 이거는 이제 암기를 하는 거죠. 부력과 동점성력의 관계다라는 거는 우리가 가지고 가고, 이거는 이제 솔직히 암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암기를 하시고 관계식 같은 것들은 가져가세요. 너무 막 어려운 것들은 나중에 가져가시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이런 관계식들은 가져가시고요. 이것들 이건 기본적으로 다 가져가시고 나중에 이제 그때그때마다 이제 써먹으시면 됩니다. 무차원수. 무차원수에 대한 문제가 안 나오더라도 여기 뭐 화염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프루드수 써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써먹는 거죠. 연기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그라쇼프수, 부력 플룸 이런 식으로 해서 써먹을 수가 있는 거고.